아, 물으려고 그래.
한별이 게 잡았어요.
여기 개가 있어요. 우와!
한별이.
아, 나 여기 어디가?
너 그러면
띠리리, 띠리리리.
이렇게 놓으라고.
게를 거기다 넣어도 되나?
어, 여러분, 여기 소라게 있는데 저 안 잡을래요. <laughs> 네, 쓸모없어요.
어, 소라게 필요 없어.
오, 여기 소라게야.
야, 한별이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막 가, 얘, 얘 막.
어, 여기 물고기가 있네요.
물고기도 있어요?
물고기.
잡아봐.
아! 너무 빨라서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.
야, 여기 와봐. 여기 막 얘가 가, 가고 있어.
네. 와, 신기한 소라게 얘도.
이, 이 속에 들었어.
와, 얘 희한하게 생겼어. 얘도 소라게. 여기에 소라게가 아주 많아요. 헐.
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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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간다. 얘 가자니.
얘 소라게. 이거 엄청 비싸요. 구멍 있는 데라 파볼게요.
비싸?
어, 뭐 나오는 것 같다.
이 모래가, 모래가 아니다, 여기.
아!
진흙이지, 진흙. 뭐 잡았어요?
여기 소라게.
우리 저기 조금 멀리 나가서 조개 잡으러 가자.
얘는 아니야. 속았어요. 왜 자꾸 속니? 어머. 오!
<laughs> 떠내려왔었나봐.
와!
<laughs> 다 없어. 새들이 다 파먹었을 거야.
너, 너가 방귀 낀 소리!
박! <laughs>
여기 차도 안 나온다.
으악!
저 고동이에 빠졌어요.
어.
저쪽에 가는 게 더 좋겠다.
응.
아! 아!
엄마 발 안 빠져.
저 빠졌어요.
살려줘!
어! 어, 나 안 빠져! 아!
으악!